블러셔를 뭘 해야 돼? 블러셔를 잘못하면 얼굴을 망칠 느낌이라 어쩔 수 없이 청순열 이런 걸 고정템들엔 있더라고요. 디어달리아 이거 베어리 예쁘죠?
진짜 예쁘다. 핑키 대박.
응, 그죠. 청순열이니까 눈매를 좀 살짝 올라가게 해서 잡아놔서 블러셔랑 립은 좀 안 가해도 예쁠 것 같아요. 좀 차분하게 먼저 잡고 좀 생기 있는 걸 안쪽에 바를게요. 어, 너무 예쁘다. 이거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걸로. 이거 그.
기절.
어, 근데 지금 너무 예뻐.
너무 예뻐.
헉, 미쳤다.
너무 예뻐.
세상에.